혜인아, 너 오늘 기분 좋아 보인다.
응, 놀이터에서 만난 친구들이랑 친해졌거든. 저녁 먹기 전에 심심해서 동네 친구들이 생겼으면 했는데 참 감사하더라.
우와, 잘 됐다. 정말 감사한 일이야.
으아,
혜인아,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놀이터에서 같이 놀던 친구들이 이제 나랑 안 놀 거라고, 놀이터에서 만나도 아는 척하지 말라고. <laughs>
왜? 친구들이랑 싸운 거야?
나도 잘 모르겠어. 속상해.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 헤이, 친구가 생겨서 감사했더니 이게 뭐야?
혜인아, 너도 많이 속상하겠다. 지금 성민이도 많이 속상한 일이 있다고 해. 우리 같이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자.
성민이도 무슨 일 있어?
음, 성민이 어머니께서 많이 아프시대. 그래서 아까부터 와서 기도하고 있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잉? 성민아, 어머님이 건강해지신 거야?
혜인이 왔구나. 아니, 아직 많이 아프셔.
그런데 왜 감사하다고 기도하는 거야? 아직 하나님께서 낫게 해주신 것도 아닌데 속상하고 슬픈 마음일 텐데 어떻게 감사하다고 할 수 있어?
그건 말이지. 비록 지금은 엄마가 아프셔서 슬프고 속상하지만 먼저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오늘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것이 생각나서 감사하거든. 또 엄마가 치료받는 과정에도 돌봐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고 비록 아픈 게 당장 낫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하늘나라에 인도해 주시는 것이 감사해서 먼저 감사하다고 기도했어.
우와, 속상하고 슬픈 마음인데도 감사하다니 대단하다. 나는 울고 원망하기만 했는데.
성민이 이야기를 들으니 생각나는 성경 속 인물이 있어. 바로 욥이라는 사람인데 재산과 가족들을 하루아침에 잃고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감사했다고 하더라고.
맞아. 아무도 욥은 자신이 이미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이 당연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감사할 수 있었을 거야. 우리가 지금 누리는 모든 것들, 가족, 친구, 먹는 것, 입는 것, 집에서 잘 수 있는 것, 공부할 수 있는 것부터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는 것, 찬양하는 것, 함께 교제하는 것, 천국 가는 것까지 모두 하나님이 허락해 주셔야 하잖아.
너희들 말을 듣고 보니 좋은 일에만 감사하고 속상한 일에는 원망하던 내가 부끄러워지는걸. 친구들과 놀 때도 부모님이 주시는 사랑에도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는데 나한테 잘해주는 것이 모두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이기적인 모습을 보였던 것 같아. 하나님께도 부모님과 친구들에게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겠어.
우리 그럼 같이 기도할까? 이렇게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성민이 어머니와 혜인이를 위해서도 기도하자.
그래.
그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